여러분, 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꺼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 한 가지로 막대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시니어 열 명 중 여덟 명이 매일 밤 자신도 모르게 뇌를 파괴하는 잠을 자고 있습니다. 저는 한도윤, 지난 삼십팔 년간 뇌 질환의 원인을 추적해온 신경내과 전문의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진료실에서는 절대 꺼낼 수 없었던 진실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무겁고 어제 일이 희미하게 기억나지 않고 심지어 손주 이름조차 헷갈리는 순간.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래라고 말하지만 그건 노화가 아니라 신호입니다. 밤새 여러분의 뇌 속에 독성 단백질이 쌓이고 있다는 경고 신호. 그 원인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바로 자는 자세입니다. 여러분이 천장을 보고 자느냐, 옆으로 자느냐에 따라 뇌 속 쓰레기 배출 효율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납니다. 그 차이가 십 년 뒤 손주를 기억하느냐, 기억하지 못하느냐를 결정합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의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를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둘째, 어떤 자세가 뇌를 살리고 어떤 자세가 뇌를 죽이는가? 셋째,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정확한 방법. 이건 약도 아니고 복잡한 치료도 아닙니다. 그저 방향 하나만 바꾸면 됩니다. 하지만 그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수면 자세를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최근에 만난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영수님이라는 분이었는데요. 이분이 저를 찾아오신 이유가 참 안타까웠습니다. 손주의 이름이 자꾸 헷갈린다는 거예요. 며칠 전에 있었던 일도 잘 기억이 안 나고 새벽만 되면 눈이 떠져서 다시 잠들기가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검사를 해봐도 뚜렷한 이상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평소에 어떤 자세로 주무시냐고요? 김영수님은 평생 천장을 보고 반듯하게 자셨답니다. 그게 바른 자세라고 배웠고 그렇게 자는 게 예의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래서 저는 단 두 가지만 권해드렸습니다. 왼쪽으로 돌아누워서 자보시라는 것, 그리고 잠들기 전에 타트체리 주스 한 잔을 드셔보시라는 것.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그게 무슨 효과가 있겠냐고요. 그런데 이 주가 지나니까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었대요. 한 달쯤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진 느낌을 받으셨답니다.
두 달째 되니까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고 머릿속이 안개가 걷힌 것처럼 또렷해졌다고 말씀하셨어요. 김영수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돈과 명예를 쫓아 살았는데 가장 큰 선물은 맑은 아침이었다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저도 참 뭉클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잘못된 수면 습관 때문에 뇌 건강을 서서히 잃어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대부분 모르고 계세요. 그냥 나이 탓이라고 원래 그런 거라고 생각하죠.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뒤에 나올 내용을 들으시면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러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뇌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왜 자는 자세가 그토록 중요한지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뇌가 언제 가장 바쁘게 일한다고 생각하세요? 낮에 일하고 생각할 때? 아닙니다. 뇌는 우리가 자는 동안 훨씬 더 바쁘게 움직입니다. 바로 청소를 하기 때문이죠. 우리 뇌 안에는 글림프계라고 불리는 청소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게 정말 신기한 구조인데요. 낮 동안에는 거의 잠들어 있다가 밤에 우리가 잠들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작동을 시작합니다. 마치 쇼핑몰이 문 닫고 나면 청소 직원들이 들어와서 일하는 것처럼요. 낮 동안 우리 뇌세포들은 열심히 일하면서 에너지를 씁니다. 그 과정에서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 찌꺼기가 만들어져요. 이건 자동차가 달릴 때 배기가스가 나오는 것과 똑같습니다. 움직이면 당연히 부산물이 생기죠. 문제는 이 찌꺼기가 제대로 치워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는 겁니다. 서서히 뭉쳐서 플라크라는 덩어리가 됩니다. 이 플라크가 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을 끊어버리고 염증을 일으키고 결국 뇌 기능을 망가뜨립니다. 이게 바로 치매의 시작입니다. 서울대학교와 하버드 의대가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발표된 내용인데요. 이 베타아밀로이드가 치매 증상이 나타나기 십 년에서 이십 년 전부터 이미 쌓이기 시작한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어떻게 자느냐가 십 년 후 여러분의 기억력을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쉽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우리 집 하수구를 생각해 보세요. 싱크대 배수구에 기름때가 끼면 물이 안 빠지잖아요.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노폐물이 빠져나가는 통로가 막히면 찌꺼기가 쌓입니다. 그게 계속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력이 흐려지고 결국 인지장애로, 그 다음엔 치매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청소 시스템을 잘 작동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자는 자세입니다. 뇌척수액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뇌와 척수를 감싸고 있는 투명한 액체인데 이 액체가 뇌 속을 순환하면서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근데 이 액체가 어떻게 흐르느냐가 자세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로체스터 대학교 의대에서 이천십오 년에 아주 흥미로운 연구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자세로 잤을 때 뇌 청소 효율이 얼마나 되는지 측정한 거예요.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똑바로 누워서 천장을 보고 자는 사람보다 옆으로 누워서 자는 사람의 뇌 노폐물 제거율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나 높았거든요. 천장을 보고 반듯하게 누우면 어떻게 될까요? 뇌척수액이 중력 방향으로 제대로 흐르지 못합니다. 청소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게 바른 자세라고 배워서 평생 이렇게 주무시는데 사실은 뇌 건강에는 좋지 않은 자세입니다. 그럼 엎드려 자면 어떨까요? 이건 더 안 좋습니다. 목과 척추가 눌리면서 혈류가 방해받습니다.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면 당연히 청소도 잘 안 되죠. 게다가 목 디스크나 어깨 통증의 원인도 됩니다. 그럼 옆으로 누우면 되는데 왼쪽과 오른쪽 중 어느 쪽이 좋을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리십니다. 심장이 왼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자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심장이 왼쪽에 있으니 오른쪽으로 자야 한다는 건 심장 질환자에게만 해당되는 예외 규칙입니다. 심부전이나 협심증 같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왼쪽으로 누웠을 때 가슴이 눌리면서 답답함을 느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만 오른쪽 자세가 권장됩니다. 하지만 건강한 분들은 완전히 다릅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거든요. 첫째, 뇌척수액 순환이 좋아집니다. 둘째, 소화기관 압박이 줄어들어서 위산 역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림프 순환이 왼쪽 흉관을 따라 원활히 흐릅니다. 넷째, 숙면 도달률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오른쪽으로만 자시던 분이 왼쪽으로 바꾸고 나서 속쓰림이 사라졌다고 말씀하신 경우가 많았습니다. 위와 장의 연결 구조를 보면 왼쪽으로 누웠을 때 소화가 더 편안해지거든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왜 왼쪽이 좋은지 해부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림프계는 왼쪽 흉관이 주요 배출구입니다. 림프액이 노폐물을 실어 나르는데 왼쪽으로 누우면 중력이 이 흐름을 도와줍니다. 오른쪽으로 누우면 상대적으로 림프 순환이 정체될 수 있어요. 또 하나, 위장의 위치를 생각해 보세요. 위는 왼쪽에 치우쳐 있고 위에서 장으로 이어지는 부분이 오른쪽 아래로 향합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음식물이 중력에 따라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갑니다. 오른쪽으로 누우면 위산이 역류하기 쉬운 구조가 되는 거죠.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한 분이 기억나네요. 육십 대 중반의 남성분이었는데 평생 오른쪽으로만 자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자고 일어나면 입이 쓰고 목이 따끔거리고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원인을 찾아보니 위산 역류와 림프 순환 저하였어요. 왼쪽 자세로 바꿔드리고 이 주쯤 지나니까 증상이 확 줄었습니다. 한 달 뒤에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셨죠. 이게 단순히 기분 좋아지는 정도가 아닙니다. 뇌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예요. 숙면을 취해야 글림프계가 제대로 작동하고 그래야 뇌 속 찌꺼기가 빠져나갑니다. 숙면을 방해하는 위산 역류나 림프 정체 같은 문제를 해결하면 자연스럽게 뇌 청소 효율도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자세로 주무셨나요? 혹시 평생 천장만 보고 주무셨나요? 아니면 오른쪽으로만 돌아누우셨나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밤부터 왼쪽으로 한번 돌아누워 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요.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몸이 적응합니다. 그리고 이 주쯤 지나면 확실히 다른 걸 느끼실 겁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개인차가 있죠. 어떤 분은 바로 효과를 보시고 어떤 분은 한 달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뇌 청소 효율은 분명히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단순히 자세만 바꾸는 게 아니라 숙면을 도와주는 다른 방법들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세와 함께 실천하면 효과가 배가 되거든요. 자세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있지만 거기에 몇 가지를 더 추가하면 정말 완벽해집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실제로 많은 분들이 실천해서 효과를 본 방법들입니다. 먼저 자세를 고정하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왼쪽으로 누워서 잠들었는데 자는 도중에 무의식적으로 뒤척이면서 다시 천장을 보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걸 방지하려면 body pillow라고 하는 긴 베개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 베개를 등 뒤에 놓거나 앞으로 안고 자면 자세가 고정됩니다. 무의식적으로 돌아눕는 걸 막아주는 거죠. 처음엔 좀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며칠만 적응하면 오히려 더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굳이 비싼 전용 베개를 살 필요는 없어요. 집에 있는 이불을 둥글게 말아서 등 뒤에 놓기만 해도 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건 수면을 방해하는 습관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가장 큰 적이 뭘까요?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잠들기 직전까지 유튜브 보시거나 카톡 확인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정말 안 좋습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합니다. 멜라토닌이 제대로 나와야 우리가 깊은 잠에 빠지는 건데 블루라이트 때문에 이게 방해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침대에 누워서 최소 삼십 분 전에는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으셔야 합니다. 티비도 마찬가지고요. 음주도 큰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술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생각하세요. 겉보기엔 맞는 말입니다. 술 마시면 졸리죠. 하지만 그건 진짜 숙면이 아닙니다. 알코올은 렘수면을 방해합니다. 렘수면이 뭐냐면 꿈을 꾸는 단계인데 이때 뇌가 정리 작업을 합니다. 기억을 정리하고 감정을 처리하고 노폐물을 청소하죠. 술을 마시고 자면 이 렘수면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몸이 찌뿌둥합니다. 특히 자기 직전에 마시는 건 절대 피하셔야 해요. 마셔도 최소 삼 시간 전에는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 팔베개도 하지 마세요. 팔을 베고 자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이게 목을 압박합니다. 경추가 틀어지고 혈류가 감소하면서 두통이 생길 수 있어요. 게다가 팔도 저리죠. 베개를 제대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식사 타이밍도 정말 중요합니다. 잠들기 바로 전에 과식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것도 숙면을 방해합니다. 소화하느라 위장이 일을 해야 하니까 뇌가 완전히 쉴 수가 없어요. 잠들기 최소 삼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글림프계가 가장 활발하게 작동하는 건 공복 상태일 때입니다. 배가 적당히 비어 있어야 뇌 청소가 잘 된다는 뜻이에요. 물론 너무 배고파서 잠을 못 자겠다 싶으면 가벼운 간식 정도는 괜찮습니다. 바나나 반 개나 따뜻한 우유 한 잔 정도요. 말이 나왔으니 숙면을 돕는 음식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효과 있는 음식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아보카도와 호두입니다. 이 두 가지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마그네슘은 신경을 이완시키고 근육을 안정시킵니다. 잠들기 전에 긴장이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숙면으로 이어지죠. 호두 몇 알이나 아보카도 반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타트체리 주스입니다. 이게 정말 신기한데요. 타트체리에는 자연적으로 멜라토닌이 들어 있습니다. 인공적으로 만든 수면제가 아니라 자연에서 나온 수면 호르몬이에요. 잠들기 한 시간 전쯤에 한 잔 드시면 확실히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김영수 님도 이걸 드시고 효과를 보셨죠. 세 번째는 따뜻한 우유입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세로토닌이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그러니까 우유가 수면 호르몬 생성을 도와주는 거예요. 특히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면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졸음이 옵니다. 이런 음식들은 비싼 약이 아닙니다. 그냥 마트에서 살 수 있는 평범한 식재료예요. 하지만 잠들기 전 한 시간 동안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침실 환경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너무 밝지 않은가요? 빛이 들어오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됩니다. 암막 커튼을 치거나 안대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온도는 어떤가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숙면에 방해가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좀 시원하다 싶을 정도가 딱 좋아요. 소음도 확인해 보세요. 갑자기 큰 소리가 나면 잠에서 깰 수 있으니까요. 귀마개를 사용하거나 백색 소음을 틀어놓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백색 소음은 일정한 주파수의 소리로 다른 소음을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여기까지 실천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왼쪽 옆잠 자세에다가 수면 방해 요소를 제거하고 숙면 돕는 음식을 먹고 침실 환경까지 최적화하면 정말 완벽한 수면 루틴이 만들어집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이 모든 걸 실천하신 분이 계셨어요. 육십오 세 여성분이었는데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이렇게 간단한 걸로 뭐가 바뀌겠냐고요. 하지만 한 달 동안 꾸준히 하셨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일단 새벽에 깨는 횟수가 확 줄었습니다. 전에는 밤에 서너 번씩 깼는데 이제는 한 번도 안 깨고 아침까지 주무신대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습니다. 머리도 맑고 기분도 좋고요. 무엇보다 낮 시간 동안 집중력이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전에는 오후만 되면 졸렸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활기차게 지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뇌가 제대로 청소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바꿔보세요. 오늘은 자세만 바꿔보고 내일은 스마트폰을 일찍 끄고 모레는 타트체리 주스를 마셔보는 식으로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하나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는 겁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안 된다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최소 이 주는 해보셔야 몸이 적응하고 변화가 느껴집니다. 한 달쯤 지나면 확실히 다른 걸 경험하실 겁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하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핵심만 딱 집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단순합니다. 뇌 속 노폐물은 자는 동안 청소되고 왼쪽 옆잠이 그 청소 효율을 높이며 숙면이 최고의 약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평생 잘못된 상식을 믿고 사셨습니다. 천장을 보고 반듯하게 자는 게 바른 자세다. 심장이 왼쪽에 있으니 오른쪽으로 자야 한다. 이런 것들이요. 하지만 이제 아시잖아요. 뇌 건강을 위해서는 왼쪽 옆잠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일 밤 뇌 속에 찌꺼기가 조금씩 쌓입니다. 하루 이틀은 별 문제 없어 보이죠. 하지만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그 찌꺼기는 플라크가 되고 신경세포를 파괴하고 결국 치매로 이어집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손주 이름을 잊고 방금 한 말을 기억하지 못하게 됩니다. 가족들은 슬퍼하고 본인은 혼란스러워하고 삶의 질은 무너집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일 밤 뇌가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노폐물이 빠져나가고 신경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선명하게 보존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고 하루 종일 활기차고 나이가 들어도 또렷한 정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손주와 대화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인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만 고르라면 저는 이걸 권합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왼쪽으로 돌아 누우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베개를 등 뒤에 놓고 왼쪽으로 누워서 주무시면 됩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요. 평생 다른 자세로 자다가 갑자기 바꾸니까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고 해보세요. 몸이 적응합니다. 그리고 이 주쯤 지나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뭔가 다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때부터는 오히려 이 자세가 더 편하게 느껴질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잠들기 한 시간 전에 타트체리 주스 한 잔 드시고 스마트폰은 침대에서 멀리 두시면 금상첨화입니다. 이 세 가지만 하셔도 여러분의 수면 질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 가지 꼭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미 치매 약을 드시고 계신 분이라면 의사와 상의 없이 약을 중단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은 약과 함께 병행하는 겁니다.
약은 약대로 드시면서 수면 습관을 개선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검진도 계속 받으셔야 합니다. 자세를 바꾸고 잘 잔다고 해서 검진을 안 받아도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정기적으로 뇌 건강을 체크하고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팔 년간 뇌 건강을 연구하면서 확신하는 건 약보다 중요한 게 습관이라는 겁니다. 매일 밤 여러분이 어떻게 자느냐가 십 년 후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결정합니다. 방향 하나가 뇌의 미래를 바꿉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수면 습관이나 오늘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을 공유해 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어떤 자세로 주무실 건지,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는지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